금요일 밤, 전광판 위 디지털 숫자가 열아홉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에서 이십 시 정각으로 넘어가는 순간 마치 결승골이 터질 때처럼 에스엔에스 알림음이 일제히 울려 퍼졌다. 세상의 열기가 그 자리에서 일 점 오 도쯤 상승한 듯했다. 경기의 주인공은 축구도 야구도 아닌 트롯 리그의 간판 공격수 박지현. 시작은 엠비씨 메인뉴스 종료 직후였다. 스포츠 뉴스 하이라이트를 밀어내고 편성된 십 분짜리 특집 다큐가 전파를 타자 댓글창은 순식간에 라이브 문자 중계처럼 치솟았다. 지금 보고 있는 게 아홉 시 뉴스 맞아? 트롯 선수가 뉴스 일 군 무대에 데뷔. 이 낯선 풍경은 축구로 치면 월드컵 결승전 직후 한 유망주 한 명만을 위해 하이라이트 편성이 통째로 변경된 것에 비견됐다. 영상은 박지현의 유년 시절부터 국내외 투어, 그리고 팬덤 엔도르핀의 열렬한 응원 문화까지 빠른 패스처럼 연결해 내보냈다. 리포트의 결정적 한방은 인터뷰였다. 문화평론가, 시사 앵커, 월드 클래스 프로듀서가 삼각 패스를 주고받듯 토론을 펼쳤다. 트롯은 이미 변방 리그가 아니다. 박지현은 포지션 개편의 핵심 스트라이커다. 공격 전개가 케이팝 윙어들과 다르다. 기성리그 공식을 깨고 중원 장악에 성공했다. 스튜디오 조명이 뜨거워질수록 해설 자막은 빗발쳤다. 마치 챔피언스리그 결승 매치 분석처럼 누군가의 가창 포메이션이 전술 보드에 빨간 펜으로 그려졌다. 진짜 승부는 그 뒤였다. 스포티비 아레나가 아닌 세계 음악 올림픽 지엠에이 시상식. 박지현은 올해의 아티스트, 팬 초이스, 남자 솔로 세 부문을 거머쥐며 트리플 크라운을 차지했다. 트롯 선수가 글로벌 시상식 골든 부츠를 씹어 삼킨 격이었다. 전문가들은 마치 금메달 숫자를 세듯 트롯 첫 지엠아이 삼관왕이라 타이틀을 기록했다. 장르 핸디캡 무시, 체급차 극복, 완벽한 피니시라는 해설은 축구에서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스트라이커가 헤더로 해트트릭을 완성했을 때나 붙는 수레다. 그러나 드라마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천이십오 MAMA 무대 편성표가 공개되던 날, 박지현의 이름 옆에 스페셜 하프타임 쇼 문구가 박혔다. 팬덤은 흥분했다. 마치 엔비에이 올스타전 하프타임의 디펜시브 센터가 덩크 콘테스트에 출전하는 대반전. 본선 당일, 무대 조명은 축구장 스포트라이트처럼 강렬했고 수십 명의 현악단과 현대무용단은 일종의 미드필더 라인처럼 좌우를 오가며 공간을 창출했다. 전주가 울리고 수천 송이 붉은 장미가 엘이디 바다 위로 뿌려졌다.
리믹스 버전 Melting은 비피엠 백이십팔의 danceable 트롯 bassline으로 선수 교체처럼 장르 포지션을 개편했다. 폭발적인 기립박수, 커뮤니티 실시간 검색어 일 위, 시청률 순간 최고치. 모든 기록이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는 듯했지만 정작 본 방송에서는 이 하프타임 쇼가 싹둑 잘려나갔다. 편집본을 보던 팬들은 내가 막차 놓친 거야 라며 뒤늦게 리플레이를 눌렀지만 화면 속엔 다음 시상 부문 안내만 남았다. 경기장으로 치면 결승골 장면이 리플레이 없이 생략된 샘 엔도르핀 fanbase가 들끓었고 해외 팬들도 Why Hide History 라는 해시태그를 열일곱 개 언어로 돌렸으며 압박 수비에 가세했다. 엠넷과 씨제이엔엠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저작권 송출 시간 협의 문제라는 짧은 답변이 나왔지만 팬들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역습 모드였다. 온라인 서명, 재편집 요구, 그리고 하이라이트 전문 복원 스페셜 특집 편성 촉구가 빗발쳤다. 게임 후 인터뷰실에 선 박지현은 팀 동료 대신 팬들과 마이크를 주고받았다. 공을 돌리는 건 저지만 골문을 넓히는 건 여러분이라는 멘트로 분위기를 다잡았다. 그 사이 엠비씨는 추가 카드를 꺼냈다. 특집 다큐에 못 담은 십오 분 비하인드 풀 버전을 토요일 밤 열한 시 삼십 분 단독 편성, 한밤중인데도 예약 시청자가 순식간에 백만을 돌파했다. 마치 챔피언스리그 새벽 경기를 밤샘으로 기다리는 축구팬 심정이었다. 방송에서 공개된 미공개 리허설 영상에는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관현악단 세션과 포메이션을 맞추며 드럼 스트로크를 영 점 이 초 뒤로 당겨주세요. 브라스 파트는 손끝에서 호흡 일박 치고 들어가야 해요라고 세밀 지시하는 장면이 담겼다. 공격수지만 포메이션 설계를 직접 짜는 플레이메이커였다. 다큐는 시청률 구 점 오 퍼센트라는 심야 기록을 세웠고 그의 도시별 재방송 요청이 사방에서 물밀듯 들어왔다. 중계권이 너무 많아 지상파 케이블, 오티티 스트리밍 플랫폼이 별도 편성표를 짜야 할 지경. 박지현 클래식 게임 리플레이란 이름의 구십 분 필름이 개봉되기도 했다. 경기장 음향 전문가들은 후반 삼 분 사십팔 초 스트링 피치가 반음 끌어올려지면서 무대가 폭발한다는 세밀한 분석을 내놓았다. 음악 무대를 전술 탑뷰로 해석한 보기 드문 사례였다. 스포츠계도 팔짱을 풀었다. 프로야구 팀들이 홈경기 라이브 공연 협상에 나섰고 프로축구는 올스타전 애프터 파티 섭외를 추진했다. 하프타임에 관중 오 퍼센트만 더 잡으면 흥행 곡선이 뒤집힌다는 계산이었다. 체육철학 강의에서는 박지현 현상은 현대 스포츠 팬덤의 몰입 메커니즘과 같다는 칠판 필기가 등장했다.
공격 수비 전술의 입체 서사를 부여해 관객을 참가자로 변환시키는 능력, 그것이 박지현의 경기력이라는 설명. 엠넷과 씨제이는 결국 수비를 풀고 백패스를 택했다. 하이라이트부터 무편집까지 모든 버전을 제공하는 스페셜 프로그램 편성이라는 공지문이 전해졌고, 박지현 측도 팬들과 다시 한번 완전판을 나눌 수 있어 기쁘다는 메시지를 내놨다. 방송사와 소속사, 그리고 팬덤이 삼각 패스를 돌려 경기를 연장시키는 모양새다. 오는 시월, 박지현은 아시아 투어 이 라운드에 돌입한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를 시작으로 방콕, 싱가포르, 도쿄, 마닐라를 도는 다섯 경기 풀 원정. 예매 오픈과 동시에 티켓 포털은 서버 과부하로 칠 분간 정지됐다. 홈어웨이 논란은 의미가 없다. 박지현 경기장은 전 세계 어디든 홈팬이 압도적이기 때문이다. 공연 연출감독은 하프라인 엘이디 백이십 미터, 무빙라이트 백팔십 대, 관객 웨이브 조명 시퀀스가 이번 버전의 핵심이라 귀띔했다. 팬들은 이미 바리드 오션 웨이브라는 응원 전술을 실험 중이다. 이쯤에서 축구 팬이라면 물을 것이다. 그래, 다음 시즌 상대 수비는 어떻게 대비해야 하지? 사실 박지현에게 필요한 건 수비 돌파가 아니라 쉬어가며 체력을 관리할 전술 로테이션이다. 고음역 트리플 악센트는 스프린트, 삼 옥타브 하향 래핑은 역습 전개. 목 컨디션은 햄스트링이고 호흡은 심폐지구력. 그는 이미 하루 네 시간 파트별 분할 훈련으로 체력 로딩을 조절한다. 하루 중 두 시간은 요가로 횡격막 가동 범위를 되살리고 나머지 두 시간은 수중 러닝으로 성대 충격을 줄인다. 그런 피지컬 코칭이 있었기에 삼 일 연속 완전히 다른 무대가 가능했다. 문화 비평가들은 박지현 효과는 야구 명예의 전당, 농구 조던 룰처럼 차트를 초월한 제도적 변화를 요구한다고 말한다. 실제로 음악업계는 올해부터 장르별 시상식이 아닌 퍼포먼스 정보량 중심으로 평가 토큰을 개편할 움직임이다. 양적 데이터를 넘어서 질적 참여도를 측정하는 스포츠 분석 지표가 음악 팬덤으로 이식되는 셈이다. 이는 곧 체감 지표, 즉 직관 관객 수치와 인터랙티브 반응률이 아티스트 계약 가치를 결정하는 새 리그 전술로 쓰일 전망이다. 박지현 본인은 사석에서 이렇게 말한다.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요. 무대도 마찬가지예요.
관객이 떠나기 전까진 경기 시간이 연장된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의 조용한 미소 뒤에는 경기 읽기 능력, 즉 팬 심리 루트를 정확히 예측하는 플레이메이커 본능이 숨어있다. 언젠가 무대 위 조명이 꺼질지라도 팬들의 휴대폰 플래시가 켜져 있는 한 연장전은 계속된다는 신념. 이제 남은 문제는 단 하나. 우리가 그 편집 논란의 하프타임 쇼를 완전체로 만나게 될 날짜가 언제인가다. 방송사 일정표가 최종 결정되는 순간 멜론 유튜브 모티티가 동시 관람 신호탄을 울릴 테고 실시간 시청률 그래프는 월드컵 시간대 기록을 시험할 가능성이 높다. 골라인에 공이 멈춘 수비 실수 같은 어처구니없는 편집은 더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스포츠 해설가들의 자료집 맨 뒷면에도 작게 남을지 모른다. 장르리그 시스템을 바꾼 싱어. 트롯이던 클래식이던 음악을 관람 스포츠로 변모시킨 고집스러운 스트라이커. 그가 또다시 경기장 조명을 밝히는 순간 우리는 환호 대신 숨을 들이쉬며 기다릴 것이다. 골 세리머니처럼 터져나올 첫 소절을, 하프타임 전술 보드처럼 정교한 편곡을, 그리고 연장전까지 이끌고 돌아올 피날레를. 음악과 스포츠의 경계선을 허문 공격수 박지현의 다음 킥오프는 이미 피치 위에 배열된 상태다.